대오각성하고 자체 조사를 통해서 그러한 부정행위, 불법행위를 시정하지 않으면 중앙선관위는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영원히 상실할 것입니다.
국민들이 직접 선관위를 촘촘하게 감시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원의 감사 이상으로 스스로 자정작용을 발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나경원 의원도 헌법재판소 결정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보여드리죠. 예, 나경원 의원 오늘 이 헌법재판소의 결정, 선관위를 법 위의 성역으로 놓는 것인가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불법 채용의 성지, 부정청탁의 온상이 된 선관위 더 이상 그대로 둘 수 없는데 이 선관위에 대한 자체 개혁의 시급성 주장함과 동시에 이 선관위의 내부 비리를 그냥 면죄부를 준 헌재 결정이 더 문제다, 이런 식의 비판도 같이 내놨습니다. 선관위 어제 이 감사원 결과에 일단 국민한테 사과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논란이 불거질 당시에도 노태악 선관위원장 부끄럽다면서 책임을 지겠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당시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중앙선관위 모습을 보고 정말 창피하다고 느끼지 않으십니까?
네.
부끄러움을 안 느끼세요?
예, 느끼고 있습니다.
임명받으신 이후에 이 가족 경력 채용 의혹 문제, 근데 북한 해킹에 대한 불실 또 늑장 대응 문제, 또 허술한 보안 시스템, 사전투표관리 투개표 시스템 전반에 대한 불실 관리 문제, 이게 지금 다 터지고 있어요.
책임을 지고 용퇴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내년 총선이 바로 눈앞입니다. 전 뭐 자리 자체에 연연하거나 절대 그런 책임을 회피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이 자리를 제가 과연 사퇴한다고 해서 이것이 바로 어떤 선관위가 바로 잡혀진다라든지 그렇다고는 아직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책임져야 될 일이 있다면은 금방 바로 지겠습니다.
예, 지금 비리를 저지른 것은 선관위원회지만 어제 헌법재판소 판결로 인해서 사실상 성역을 또 만들어주고 면죄부를 준 것 아니냐, 지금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건데 오늘 조선일보 사설에서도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질문 한 가지 던졌는데요. 마피아 선관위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렇다면 이 마피아 선관위 과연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렇게 주제를 또 질문을 또 던졌습니다. 지금 계속 얘기가 나왔던 것처럼 감사원의 이 선관위에 대한 자체 이 견제 도구, 견제 기관 이로써의 이 내부 비리를 감사할 수 있는 감사원의 권한을 주지 않는다면 견제기구가 더는 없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선관위의 자체 자정 기능에만 현재까지는 기댈 수밖에 없고 아까 김광선 변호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국회에서 국정감사 하기는 하지만 일각에서는 국회의원들 자기 지역구 선거를 관리하는 게 또 선관위인데 그 국회의원들이 마음대로 선관위에 대해서 엄격한 잣대를 좀 들이댈 수 있겠느냐 그 논란도 좀 있어서요. 이 선관위에 대한 견제기구 그럼 과연 누구에게 주고 또 어떻게 견제해야 되는 것인가 얘기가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부터 논의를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네.
지금 그 헌법재판소가 왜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면죄부를 줬느냐, 이렇게 헌법재판소를 비판할 것은 아닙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번 권한쟁의 심판을 내린 것은 그동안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헌법에 정해놓은 헌법기관으로서 어느 다른 기관으로부터 감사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인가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한 법률적 판단을 헌법재판소가 내린 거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금 상황의 그 법 규정에 따라서 해석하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역할인 것이고, 만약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떤 규정에 불비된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자정이라든가 개혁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이제부터 그 부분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좀 전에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의 그 모습이 나왔는데 저 모습이 23년도 10월 달에 국정감사 현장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네.
국정감사에서 이런 부분들이 지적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어떤 시정 개정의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23년도 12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의 이 법대 동기라고 하는 김용빈 사무총장을 취임시키지 않습니까? 그동안 역대 사무총장들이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 고위직으로 승진한 사람들이 맡아왔던 전례를 김용빈 사무총장이 깨고 들어갔어요.
네.
그렇다면 지난 작년 24년도 1년 동안 김용빈 사무총장을 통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떠한 개혁적인 조치들을 만들어냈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질타가 되는 부분이지, 헌법재판소가 이번에 헌법적 이 판단을 내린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를 욕한다고 해서 비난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렇게 썩을 대로 썩은 이 상황들이 개선이 되겠습니까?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선은 개선대로 필요한 것이고, 개혁적인 조치를 법을 통해서 만들든 아니면 내부 감사 시스템을 만들든 아니면 뭐 직무감찰관 제도라는 것을 만들든 이런 어떤 조치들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할 수 있도록 국민적 압력 또 국회의 압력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부분들은 확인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김광성 변호사님, 저는 이 시점도 조금 좀 공교롭다라고 여겨지는 측면이 있는데 어제 그 헌재의 판결 내용 보면 대통령실 소속의 감사원이 선관위에 대한 감사를 하는 것은 부적합하다 이런 얘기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사원이 대통령실 소속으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선관위에 대한 감사를 내릴 때 조금 더 이제 뭐 지금 말씀 의혹으로 제기해 주셨던 여러 가지 정무적인 논란들 등등으로부터 감사원의 입김이 작용된 감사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의 어떤 헌재 내부 판단도 좀 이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그 판단 자체는 잘못된 건 아니에요. 당연히 어떤 이제 대통령이 임명해서 감사원장이 일을 하는 것이고 그 감사원이 독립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를 중앙선관위를 뭔가 뭐 감찰을 한다, 감사를 한다, 이건 사실은 맞지는 않죠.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선관위의 어떤 전체적인 그런 업무에 대해서 감사를 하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까 선관위 업무는 가장 독립해야 할 부분은 선거관리 업무거든요.
네.
그럼 선거관리 업무에 대해서는 사실은 관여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일종의 행정부 소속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아무리 독립적이라 할지라도 저희가 얘기하는 것은 일반 행정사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 행정사무. 그래서 일반 행정사무에 대해서 이제까지 선관위는 아마 이번 헌재 결정이 맞다고 봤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다. 우리가 아무리 무슨 일을 해도 그런 확신에 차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하면서 감사원으로 하여금 어차피 뭐 지시를 받았다 안 받았던 감사원에서 그 인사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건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도 이제까지 타치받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10년 거거든요.
네.
근데 10년 이전 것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은 전통적으로 내려온 일종의 가족에서 했다고 본인들이 자백하지 않습니까? 그럼 10년 전에는 더 그랬을 가능성이 크죠. 지금 사회가 어느 사회인데 지금 그럴 수 없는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거기가 치외법권적인 지역이니까 자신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선관위는 독립된 기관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타치하지 못하니까 우리 마음대로 해도 돼. 이게 완전히 자신들 세계에서는 뿌리 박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감사원이 선거관리위원회 고유 업무는 관여를 해서는 절대 안 되죠.
네.
하지만 적어도 일반 행정사무에 있어서는 뭐 관여를 한다고 해서 선관위의 어떤 독립성을 침해한다거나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